육향은 뭐냐? 여섯 가지 향이라. 아야향도산, 도산자 최절, 아야향 화탕, 화탕자 소멸, 아야향 지옥, 지옥자 고갈, 아야향 아귀, 아귀자 포만, 아야향 수라, 악심자 조복, 아야향 축생 자득대지에. 이게 이제 지옥을 얘기하는 거예요. 지옥과 아귀와 수라와 축생을 얘기해요. 삼도 중생을 얘기해요. 삼악 중생을. 아야향 도산. 내가 만약에 도산지옥에 간다면, 도산지옥, 칼산지옥, 지옥인데도 막 지옥이 전부 이 칼이 박혀가지고 못처럼 칼이 박혀서 그 위로 들어간단 말이에요. 그런 지옥에 내가 간다면은 도산자 최절. 내가 이 천수경 외우는 사람이 그런 지옥에 간다면 그 지옥에 있는 칼이 그냥 싹 그냥 바람 불면은 그냥 풀이 쫙 쓰러지듯이 칼이 싹 쓰러지게 해주십시오. 얼마나 큰 원이에요. 그 여러분들 천수경 외우는 사람들이 내가 도산지옥에 가면은 도산지옥이 저절로 무너지게 해주십시오. 아야향 화탕, 화탕에 가면 지옥이 있는데 화탕지옥이 있어. 화탕. 화탕지옥은 불이 벌벌벌 끓어오른단 말이에요. 쇳물처럼 막 용광로처럼 그냥 막 타오르는 거예요. 거기에 이제 가게 되면은 화탕지옥이 소멸돼, 화탕지옥이 없어진다. 천수경 하는 사람이 내가 거기 가면은, 내가 천수경 기도하는 사람이 거기 가면은 화탕지옥이 없어지게 해주십시오. 그 다음에 아야향지옥. 내가 지옥세계에 가면 지옥세계가 저절로 없어지게 해주십시오. 고갈되게 해주십시오. 그러니까 이게 큰 원력이에요. 큰 원력. 아야향아귀. 내가 만약에 아귀의 세계에 가면 아귀자 포만, 아귀는 배가 부르게 해주십시오. 아귀는 말이지, 배는 이 집만큼 큰데, 집채만큼 큰데, 목구멍은 바늘구멍만큼 적어. 바늘구멍. 그래서 이 아귀들은 그냥 그 바늘구멍만큼 적은 목구멍에 아무리 아무리 들어와도 배가 부르지가 않아요. 그래서 우리가 막 사람이 막 먹으면 저 사람 아귀 귀신 들렸다 그래요. 늘 배가 고파. 늘 헐떡거려. 헐떡거려.
그래가지고 이 도저히 만족을 못 느껴, 만족. 이 세상 사람들이 전부 아귀처럼 가져도 가져도 만족을 하지 못하고, 가져도 가져도. 돈을 가져도 가져도 만족하지 못하고, 재물을 가져도 가져도 만족하지 못하고, 권력을 가져도 가져도 만족하지 못하고, 만족하지 못하다 보니까 문제가 생겨요. 만족하지 못하면 남에게 베풀 수가 없어요. 베푸는 사람은 돈이 많아서 베푸는 게 아니라 자기가 만족하기 때문에 베푸는 거예요. 만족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 아귀는, 근데 오로지 아귀들이 배가 부를 수 있는 기회는 뭐냐? 절에서 밥 먹고 이제 발우공양할 때 밥을 먹고 발우공양을 씻은 물을 먹으면은 그걸 이제 청수물이라 그래요. 천수물, 청수물이라 하는데 그 물을 먹으면은 속이 시원해진다. 그렇기 때문에 절에서는 절대 음식을 남기면 안 돼요. 그 물에 만약에 음식이 남아가 찌꺼기가 있으면은 아귀들은 먹으면 속에서 불이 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음식을 남기면 깨끗이 먹어요. 그리고 우리 절에서는 빈 그릇 운동을 해요. 만약에 모든 사람들이 불교식의 식사 방법으로 한다면 이 세상에 음식 쓰레기 남아서 버릴 이유가 없어요. 지금 음식 쓰레기 남아서 버리는 것이요. 음식. 우리는 여기에 그렇게 행사가 많고 해도 일주일에 쓰레기통 한 통이 안 돼요. 일주일에 쓰레기. 그 전에 쓰레기통 2개 갖다 놓은 걸 음식 쓰레기 남긴 거 이제 일주일마다 한 번씩 와서 가져가는데 2개 갖다 놨는데 지금 줄여서 한 개만 써요. 지금 우리가 남아서 버리는 음식을 식량이 모자라서 하는 아프리카라든지 그런 나라에 갖다 주면 얼마나. 이 불교는 정말 부처님 법은 자연 환경을 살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부처님의 식사법대로만 우리가 하면은 하면은 정말 지구 환경이 깨끗해요. 그래서 모든 사찰은 빈그릇 운동입니다. 빈그릇 운동. 아야경 축생, 아야경 수라. 수라라고 하는 것은 뭐냐? 맨날 싸우기를 좋아해. 싸움을 좋아해. 그래서 우리가 막 싸우고 나면 아수라장 같다 그러잖아요. 그런데 그 싸움의 세계에 악심자조복, 수라 세계에 가면은 악한 마음이 딱 조복받아서 그 사람들이 선한 마음을 내게 해 주십시오. 아야향 축생 자득대지. 이 축생으로 태어나는 거, 짐승으로 태어나는 건 뭐야? 미련하기 때문에. 미련하기 때문에. 우리가 미련한 사람은 뭐라 그럽니까? 저 사람 소처럼 미련하다 그러지. 미련하기 때문에 그래. 그래, 미련한 과보를 벗게 돼. 지혜로워서. 그래서 이 천수경을 외우는 사람이 다 아귀의 도산지옥에 가면은 도산지옥이 무너지고, 화탕지옥에 가면 화탕지옥이 소멸되고, 지옥세계 가면 지옥세계가 없어지고, 아귀에 가면 아귀들이 다 배불러지고, 수라세계에 가면 모든 악한 마음을 조복받아서 그 사람들이 선한 생각을 내고, 축생의 세계에 가면은 축생들이 다 지혜로워집니다. 그래 우리 스님들은 딱 지나가다가 개가 지나가더라도 나무아미타불 발보리심해라 그러거든. 소가 지나가더라도 나무아미타불 발보리심해라 그런다. 그러면 소자한테 염불해주고 발보리심해라, 보리심 내가 불심 내가지고 다음에 소로 태어나지 말아라. 그 한마디 해주는 것이 소가 평생 가도 그런 얘기 듣겠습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돈 안 들고 얼마든지 좋은 일 할 일이에요. 그런데 그것을 못한다. 나는 우리 신도님들 집 앞으로 지나가든지 가게 앞으로 지나가든지 하면 내가 반드시 합장하고, 아이고 가정이 편안하게 해주십시오. 또 가게 앞으로 지나가면 장사 잘 되게 해주십시오 하고 내가 차 운전하고 가다가도 잠깐 내가 합장해 줘. 몰랐지요? 몰랐지? 어? 집 앞으로 지나가면서 내가 아, 저 집 아파트 지금 어느 아파트에 누가 어느 신도가 사는데 그리 지나가면 내가 다 합장. 그러니까 신도들이 마음이 동해서 스님이 뭐 불사한다 그러면 돈 내놓지. 어? 뭔지 모르게 그냥 내놓고 싶어. 안 그러사님 안 그래요?
왠지 모르게 스님 뭐 한다면 내놓고 싶어. 그것이 내가 평소에 그런 기를 쫙 보내고 염력을 보내기 때문에 그 사람들이 내 말이 묵혀 들어가는 거야. 안 그러면 내놓겠습니까? 내가 동국대학 대외협력처장 할 때 610억을, IMF 때 610억을 모금을 해가 일산병원을 지었어. 그런데 돈이 없으니까 내가 너 큰 스님들 찾아갔단 말이야. 스님, 우리 병원 지으려니까 스님 좀 글망 속에 돈 좀 내놓으세요. 스님 평생 수행하다가 돌아가실 때 십자가 밑에서 돌아가시겠습니까? 무슨 소리야? 아, 돌아가실 때 병원에서 다 돌아가시는데 병원마다 성모병원 아니면 기독병원이라. 그거 가면 전부 십자가라. 아, 부처님 밑에서 돌아가셔야 될 거 아닙니까? 불교병원 지어서 부처님 밑에서 돌아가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약을 바짝 올렸더니 그냥 스님들이, 노스님들이, 바람꽃을 풀어가지고 그냥 1억도 내고 2억도 내고 10억도 내고 뭐 해가지고 610억을 현금을 모금을 했어요. IMF 때, IMF. 그래서 일산병원 지은 거예요. 뭐 다 뭐 우리 김상희 선생이나 다 아시는 분들이만도, 그것도 우리가 얼마나 신나게 했습니까? 전부 여직원들이 한복 입고 쫙 나와가지고 그냥, 다 하고 말이지. 그래서 우리가 평소에 그렇게 남에게 염력을 보내면은 그렇게 기도를 하게 되면 기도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오늘은 10가지의 원력, 발언과 6가지의 회향에 대한 천수경에 나오는 얘기를 했습니다. 이걸 잘 이제 천수경 할 때마다 이걸 생각하시면서 내가 유튜브에 올려드릴 테니까 청계산 정토사 치면은 나오니까 유튜브에 보시고 이제 그걸 또 못 오신 분들은 보시고 또 오셨더라도 제발 좀 좋아요 좀 눌리주고 구독 좀 눌리죠. 구독이 좀 올라가면 내가 이제 그 광고 요금을, 광고료를 받을 텐데 지금도 광고는 붙어요. 붙는데 광고료가 안 들어와. 아직 구독자가 적어가지고. 예, 광고료 들어오면 내가 한턱 살 테니까 구독 좀 눌리주고. 왜 좋아요? 왜 댓글을 안 달아?
댓글은 우리 여기 일요법회 회장님 그냥 정원장님이 잘 달고, 그런데 그 좋아요 하고 그 눌리면 다 누가 했는지 다 나오거든요. 내가 들어가서 다 봐요. 보는데 그냥 밍밍이야. <laughs> 원이 자공덕 고급어 일체아등여중생방생극락고 공견무량수 기공생불도.